이 i5 모델에는 지금 고객님들께서 잘 모르시는 또 비엠더블유의 금융 상품들이 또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전반적으로 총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은 i5 모델의 금융 설명을 하기 전에 이 모델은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취득세가 일반 모델 대비 백사십만 원이 감면되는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 벌써 거기서부터 베네핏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, 일반 할부를 만약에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어, 추가적인 이제 할인과 더해서 굉장히 저금리로 어, 이 할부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선납금만 조금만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낮은 월 불입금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, 그리고 또 최근에 저희 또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네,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는 어, 차량의 잔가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가지고 할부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더 낮은 월 불입금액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스마트 할부 또한 금리가 높지 않아서 선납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넣으시면은 굉장히 싼 이자로 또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스마트 할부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BMW 차량을 기존에 이용하셨던 분들은 더욱더 좋은 혜택들이 숨겨져 있는데, 어, 이전에 BMW 파이낸셜을 이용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월납입금 지원을 일 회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고객님께서 그 차량을 BMW 인증중고사업부에 트레이드인 하실 경우 그때 추가적으로 일 회 더 오십만 원을 지원 받으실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이 차량이 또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추가로 또 일 회 지원금으로 오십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 차량을 어, 재구매해 주시고 트레이드인까지 해주시는 분들께는 총 백오십만 원의 혜택까지 어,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금융상품 중에 저희 운용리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운용리스 상품을 이용하시는 분들께는 월납입금 지원 혜택을 칠 개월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. 그 칠 개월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삼 개월까지 더해지면은 재구매해 주시는 분들은 총 십 개월간 혜택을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매월 하는 프로모션 외에 또 이런 월납입금 지원 프로그램까지 다 이용하시면은 어, 굉장히 혜택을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기존의 비엠더블유의 내연기관을 경험하셨던 분들이 이번에 전기차를 바꿔보시면은 어, 부가적인 혜택들이 많아서 한번 저희 또 다시 한번 BMW 파이낸셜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신차가의 삼 퍼센트 받는 거는 별도, 별도로 또 그 혜택이 있는 거죠.
그렇죠. 그래서 트레이드는 또 별도로 신차 가격, 할인 전 가격에 삼 퍼센트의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부가적으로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